자, 아, 이 정상부에 아, 이런 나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아, 목대는 지금 한, 한 육십 점 가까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가부리 형태고, 저 위에 이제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탑이, 어, 탑부가. 어, 나머지 가지들은, 자, 이런 나무를 보면 나는 과연 이런 나무를 만나면 어떻게 다듬을 건가, 또 어느 위치에 심고, 어, 어떻게 이제 관리를 할 건가. 저 중간에 가지 너무 넓게 나, 길게 나갔으니까 이제 사리를 길게 자르면 안, 안 됩니다. 사리 칠 때. 아, 그러면 이게 시선이 흐트러져서 길게 나간 사리들 쳐다보다가 한 번에 일목요연하게 그 나무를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되면, 아, 오히려 나무를 더 잘못 만져 놓은 거죠. 그래서 이런 거는, 음, 뭐 한 삼십 센티미터 미만에서 애초에 잘라서 사리를 치면 뭐 한 이십 정도, 이제 가늘은 거라면 뭐 한 뭐 십오, 좀 길은 거, 굵은 거라면 한 이십 점 정도 사리를 쳐서 심어 놓으면 정말 좋은 나무가 되죠. 어, 이렇게 된다면 뭐 수고는, 음, 일 미터, 이 미터, 아, 삼 미터, 아, 거의 육십 점이 다 되는 나무가 수고가 삼 미터다. 그렇다면 좋은 나무죠. 음. 괜찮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, 자, 밑에 이제 한 사십 미터 절벽 위고, 그것도 모래 위에 바위가 있는 거라 이 모래만 밟고 이제 지지하고 있는데 움직이지 못하니까 이제 조심해서 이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어, 지금 앞에 보시는 나무는 이제 이것도 사관형입니다. 사관형인데, 어, 수고는, 어, 한 삼 미터, 아, 근원 직경은 한 육십 정도. 어, 아까 그 저쪽 그 바위 위에서 봤던 그 사관형보다 이제 뭐 피나 이런 거는 조금 떨어집니다. 그거보다는. 그런데 이 지금 이 나무는 이제 워낙 하산하다가 내려와서 이제 보는 거라, 어, 요 정도라면, 음, 선도 좋고 그 절단 가지도 어, 가늘고 목대 비해서, 그리고 그 목대를 그대로 따라 올라가 줬고 위에서 탑도 어, 마무리가 잘 돼 있고, 어, 뭐 피가 조금 약해서 그렇지 어, 나머지는 뭐 다 좋은 조건을 가졌습니다. 어, 흘러가는 그 사관형의 그, 그 각도, 선도 참 좋고 어, 괜찮습니다. 아, 여기서도 한번 제대로 먹었네요. 그죠? 선이 한번 들어갔죠? 잘 들어갔네. 이 정도에서 이제 사리를 친다면 이제 너무 굵게 길게 나가면 안 되니까 이 정도에서 이제 잘라 놓고 절단한 다음에 한 삼십오 점에서 절단한 다음에 한 삼 센티미터 미만으로다가 사리를 치면 이런 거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 실제로 이런 게 이제 정원에 심긴다면 이건 양쪽 면이 다 전면입니다. 사간형의 특징이 이제 양쪽에서 다 이렇게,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다는 거. 어. 그러니까 뭐 그 전면이라는 건 이 수관, 줄기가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들어오는 자리가 이제 전면입니다. 그런, 그렇기로 치면 양쪽에, 양쪽 면이 정면인 경우가 사관형은 좀 많습니다. 이런 건 어디 한 옆에 심는 게 아니라 가정집이라면 대문에서도 볼 수 있고 또 집 안에서도 그 풍경을 볼 수 있는 그 위치에다가 심, 심겨야겠죠. 어. 이제 심기는 것도 어느 위치에 이렇게 심어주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음, 요소가 됩니다. 아, 사리도 뭐, 어, 이 정도라면 어, 참 좋죠. 어. 이런 건 커트 해내면 되는 거고, 어. 너무 길으니까 이렇게 멀리 나가면 쭉 한눈으로 딱 보고 올라가다가 이 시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갔다가 들어옵니다. 그러면 벌써 시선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좋은 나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주간, 이 수간부에, 수간 부위에 붙은, 예, 사리는 짧게 내주는 게 정석입니다.
저 위에 보이시죠? 참 마무리도 잘 돼 있고, 어. 그 굵기를 그대로 따라 올라가 준 게, 어, 이제 위에서 밥이 많으니까, 수관부가 많으니까 이제 거의 글리 이제 따라 올라가느냐고 이렇게 굵어준 건데, 어, 이런 나무가 좋은 겁니다. 밑에만 굵고 위에 자꾸 너무 가늘어지면, 어, 볼품이 없어요. 어. 그 목대 그대로 굵기 따라 올라가 주는 게 좋은 나무죠. 자, 자, 앞에 보시는 나무는 고사목인데, 에, 나무가 너무 아까워서 고사목이지만, 어, 좀 이렇게 소개를 해, 해보겠습니다. 어, 아주 군더더기 없이 정말 그냥 말대로 기가 막힌 사간형입니다. 어, 밑에 선도 너무 좋고, 어, 근원 직경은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, 어, 어, 그리고 선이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어, 고사목이라 이제 햇빛을 못 보니까 이제 위에 저 여름 되면 저, 저 굴참나무가 이제 햇빛 가리고 옆에 소나무들하고 이제 이게 좋은 나무들이 종종 이렇게 키가 안 큰, 이제 저희들이 좋아하는 <laughs> 이게 나무를 이게 봐야 될 나무들은 이제 키가 작으니까 이런 나무들이 죽어 있는 게 꽤 많습니다. 이제 자꾸 이제 산림이 우거질수록 이런 좋은 나무들이 없어지는데 참 안타깝고, 아, 아, 선이 참 좋습니다. 자, 다음 장소로 또 가보겠습니다. 자, 예, 오늘 산을 타며 가장, 예, 목대는 조금 가늘은데 가장 이상적인, 어, 소나무를 만났네요. 아, 사간형인데, 아, 위에 뭐 마무리까지 타프까지 잘 돼 있습니다. 아, 선 보시죠. 자, 이제 조금 제가 미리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밑자리를 드러내 줬는데, 사리도 좋지 않습니까? 여기 사리도, 어, 이렇게 어, 다 좋아요. 사리도, 어, 선도 좋고 이렇게. 자, 밑자리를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제 올라간 모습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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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는 하나, 한 약 이 미터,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십 정도. 어. 근원 직경은, 어, 삼십 점은 채 안 되고 이십 한 칠, 팔 점. 예, 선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. 예. 뭐니 뭐니 해도 물론 이제 누구나 조금 가치 기준을 두는 데 있어서 차이는 조금씩 있어도 저는 선이 좋은 걸, 선이 부드럽고 잘 나온 걸 가장 좋아합니다. 자, 이제 음, 저도 이 나무 감상하며 차 한잔 마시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